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불화설이 끝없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언론 스포츠바이블은 27일 잔루이지 돈나룸마가 리오넬 메시 때문에 선발에서 제외됐다고 주장하는 보고서가 나왔다고 보도했어요. 돈나룸마는 이탈리아의 주전 골키퍼로 유로 2020 우승에 힘을 보탰는데요. 잠재력을 인정받은 돈나룸마는 2021에서 22 시즌을 앞두고 PSG로 이적했죠. 하지만 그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 1 등 총 10경기에서 단 2경기 선발에 그쳤네요. PSG의 주전 골키퍼는 케일러 나바스입니다. 스포츠 바이블은 이탈리아 언론 코리에레 델라 세라의 보도를 인용해 돈나룸마는 남미 선수들로 구성된 강력한 선발진에 의해 팀에서 제외됐다고 한다. 메시를 비롯해 앙헬 디 마리아, 네이마르 등은 나바스의 큰 지지자라고 전했어요. 메시와 마리아는 아르헨티나, 네이마르는 브라질 출신이죠. 한편 PSG는 올 시즌 줄곧 불화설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메시 합류 뒤 킬리안 음바페가 더욱 적극적으로 이적을 원했다는 후문이 있어요. 최근에는 음바페와 네이마르 사이에서 패스 논란이 발생했어요. 아직 PSG에서 골을 넣지 못하면서 새로운 팀에 적응하지 못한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네요. 설상가상으로 그는 지난 20일 올림피크 리옹전에서 무릎 부상을 당해 프랑스 리그 1 2경기를 건너뛰었습니다. 그런데 포체티노 감독은 메시가 충분한 휴식을 통해 복귀했음을 알렸어요. 포체티노 감독은 메시는 아주 좋은 컨디션이라며 그는 맨시티전 스쿼드에 포함될 것이다. 다만 아직 베스트 선발에 넣을지는 결정하지 않았다. 우리는 내일 선발 명단을 정할 것이라고 말했죠. 세계 최고의 선수로 꼽히는 메시가 PSG에서 아직 활약이 적다는 지적에 포체티노 감독은 선수를 감쌌네요. 포체티노 감독은 그가 새로운 팀에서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메시의 가족 또한 새로운 사회와 문화에 대한 적응이 필요한 것은 마찬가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메시는 바르셀로나에서 20년 동안 있었다. 그는 바르셀로나에서 편안함을 느꼈다면 이제는 새로운 집에 적응하고 있다. 모든 것이 그에게는 새로울 것이라고 덧붙였어요. 포체티노 감독은 그는 팀에 합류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동료들을 알아가고 있다라면서 메시는 성공할 것이다. 그는 PSG에 많은 것을 이루어줄 것이다. 우리 모두가 바라고 있다라고 강한 믿음을 나타냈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